맑은 물이 나올 때까지 해주고 가면 좋지만 더운 날 대충하고 갑니다. <laughs> 간 다음에 욕하지 말고 있을 때 부려먹어. <laughs> 먼지가 많이 사라지도록 하시면 됩니다. 그렇지만 지금 이 시간은 카운터를 비워놓으면 안 됩니다. 얼른 들어가세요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<laughs> 네, 국물. 구독, 좋아요는 에어컨 청소 1등 10,000원짜리 팁입니다. 감사합니다. 10,000원짜리인가? 100만 불짜리 팁입니다. 아멘. 세븐일레븐이었습니다.